네, 3월 3일 덴튼 한인침례교회 주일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앞뒤 좌우 보시면서 서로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예배 방문하시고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 소개하고 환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홍성지 집사님 아버님 되시는 홍장표 장로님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잠깐 일어나시면 저희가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불러주셔서 이렇게 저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가대의 귀한 찬양 주님께서 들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르니나 듣느니나 아버지 그 가사대로 마음으로 고백하고 또 주님께 찬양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올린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합니다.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귀한 말씀이 하나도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듣는 이들의 심령을 주께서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위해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한 모든 손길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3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도서 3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디도서 3장 3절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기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지금은 고인이 된 존 스토트라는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디도서 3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신약 성경에 나오는 구원에 관한 본문 중에서 가장 충실한 본문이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3절부터 7절에서 구원에 대하여 설명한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이 누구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저는 오늘 디도가 바울에게 받은 권면대로 여러분에게 구원에 대한 오늘 본문의 가르침을 굳세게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구원이 왜 필요한지, 구원의 원천과 근거가 무엇인지, 구원의 수단과 목표가 무엇인지, 또 구원의 증거가 무엇인지 배울 것입니다. 첫째로 구원의 필요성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필요하다고 말하는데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도 바울은 자신을 포함한 구원받기 전 인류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전에는 이라는 말이 앞에 나오죠. 구원받기 전을 가리킵니다. 즉, 구원받은 자만이 이러한 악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요, 구원받은 자는 이러한 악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만이 이러한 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러한 악에서 벗어나야 그 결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이러한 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다고 사람이 바뀌는 건 아니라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틀린 말입니다. 구원을 받아도 이러한 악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면 우리도 전에는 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도 전에는 이라는 말은 구원받기 전과 그 후가 달라졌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어리석은 자였지만 이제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요. 구원받기 전에는 불순종의 자녀였지만 이제는 순종하는 자녀요. 구원받기 전에는 속은 자였지만 이제는 속지 않으며, 구원받기 전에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하는 자였지만 이제는 그 노예의 사슬을 끊을 수 있으며, 구원받기 전에는 악독과 미움과 투기로 가득했던 마음이 이제는 변하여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게 되었기에 우리도 전에는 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구원의 원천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심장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구원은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들은 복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용의 첫 번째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라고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바울은 에베소서 2장 4절과 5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베드로도 이렇게 송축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요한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그의 크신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우리 구원의 원천입니다. 셋째로 구원의 근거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도덕적인 근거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여 의롭다 하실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신다면 죄인인 우리를 그냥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면 되는 것 아닌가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또 무슨 도덕적 근거가 필요한가 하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실 뿐만 아니라 지극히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의로움과 거룩하심을 따라 세우신 도덕률에 따라 이 세상을 지으시고 붙드시고 심판하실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을 위한 도덕적 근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부인하실 수 없습니다. 그 근거가 있어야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내시며 동시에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는 우리 구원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시작은 오직 믿음이지만 구원의 완성은 믿음의 행위를 더해야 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의 시작도 구원의 완성도 우리의 행함과 의로운 행위는 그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우리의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운 행위만이 우리 구원의 근거요 기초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로 나타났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의로우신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용서하시고 의롭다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넷째로 구원의 수단입니다. 구원의 근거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어떤 매개와 경로를 거쳐 각 사람에게 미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은 그 일을 하시는 분이 성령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떠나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보혜사는 성령의 다른 이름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셔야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고 성령이 오셔야 그의 사역을 통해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당신이 떠나가는 것이 우리의 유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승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보내실 성령, 그 성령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실 사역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중생이라는 말은 불교에서 말하는 중생, 즉 생명 있는 모든 존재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거듭남, 즉 다시 태어남을 말합니다. 우리는 중생이라는 말을 보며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니고데모에게 하셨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중생이라는 말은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새로운 시작임을 말해줍니다. 누군가 말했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수리하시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새롭게 만드십니다. 그것은 똑같은 삶의 반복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차원의 삶의 시작입니다. 그것은 죽음과 재탄생이라는 말로서만 표현 가능한 급진적인 영적 변화입니다. 이 전적으로 새로운 시작과 그로 말미암은 변화를 가리켜 성경은 중생이라고 또 새롭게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영적 대변혁을 일으키시는 분이 성령이라고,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일을 씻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별도의 두 사역이 아닙니다. 한 분 성령이 하신 사역이요, 한꺼번에 일어나는 사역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공동번역 성경이 이 구절을 제대로 번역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서 다시 나게 하시고 새롭게 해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구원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의롭다 하시고 성령의 사역을 통해 거듭나게 하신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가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 하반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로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의롭다 하시고 거듭나게 하신 모든 이는 그분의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 목적을 위해 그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을 받을 사람입니다. 우리가 장차 상속받을 그것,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물려받을 유산, 하나님께 이어받을 그 기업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장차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분과의 막힘없는 교제 가운데 누리게 될 그 지극히 복된 삶의 총체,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이 영생을 상속받으리라는 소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소망은 그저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무엇을 주셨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바람을 주셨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영생의 확신을 가진 상속권자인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구원의 증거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삶의 증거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8절에서 구원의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구원의 증거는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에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서 6장 8절의 말씀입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 인애와 자비를 베풀기를 사랑하는 것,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선한 것이라고 너희가 이미 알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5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신자들이 선한 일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선행은 구원의 근거가 아닙니다. 하지만 선행은 구원의 필연적인 열매이며 증거입니다. 선한 일을 하지 않았다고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선한 일은 구원의 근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한 일에 힘쓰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 구원받았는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선행은 구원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주장에 증거가 없다면 의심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선행과 구원이 조금이라도 연관되어지는 것에 거리낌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른 교리를 사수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나쳐 그런 분들은 선행이 구원받은 사람의 삶에 나타나는 필연적인 증거라는 말에조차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쩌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목사님, 여기 이 말씀 어디에 선한 일이 구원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저 선한 일을 힘쓰라고 했을 뿐인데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왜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이 선한 일에 힘써야 한다고 했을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디도서 2장 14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에서 우리의 선행, 우리의 의로운 행위는 절대로 구원의 근거가 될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런데 바울은 그 바로 다음 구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무엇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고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것입니다. 지으심을 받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구원받았다는 말입니다. 즉, 선한 일을 위하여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은 구원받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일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기에 우리는 선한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필연이라고 믿으십니까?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가 선한 일에 힘쓰는 것 또한 필연이라고 반드시 그리 돼야 한다고 믿으셔야 합니다. 그것이 만세 전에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디도서 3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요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왜 필요한지, 구원의 원천이 무엇인지, 구원의 근거는 무엇인지, 구원의 수단은 무엇이고 구원의 목표는 무엇이며 구원의 증거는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여러분에게 두 가지 권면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권면은 믿음입니다. 이 권면은 여러분 중에 아직 믿지 않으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권면입니다. 우리는 오늘 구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배운 것이 머릿속 지식으로 그친다면 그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디도서 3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머릿속에 딸딸 외우면 무엇합니까? 그 말씀을 분석해서 저처럼 구원의 필요성과 원천과 근거와 수단과 목표와 증거가 무엇인지 머릿속에 차곡차곡 정리해서 알고 있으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만약 그 구원이 내 것이 되지 않으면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 지극하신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기 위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부활하고 승천하여 이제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분이 성령을 보내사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나로 영생의 소망을 가진 상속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믿으십시오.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믿으십시오. 믿으시고 구원받으십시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두 번째 권면은 선행입니다. 이 권면은 여러분 중에 믿는 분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도에게 말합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누구에게, 왜 구원에 관한 이 진리를 가르쳐야 합니까? 성도들에게 그들이 선한 일에 힘쓰게 하려고 구원에 대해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사랑하는 덴튼교회 성도 여러분, 선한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선한 일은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이요, 여러분이 받은 바 구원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덴튼교회 성도 여러분, 선한 일에 계속하여 힘쓰십시오. 여러분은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으신 하나님의 친백성이십니다. 사랑하는 덴튼교회 성도 여러분, 선한 일에 더욱 힘쓰시기 바랍니다. 선한 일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구원받고 변화되어 선한 일에 힘쓰는 여러분을 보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